자, 안녕하십니까. 삐대보자 김과장입니다. 자, 오늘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위에서 찍어 누르는 패턴이었다면 오늘은 밑에서 들어 올리는 모습을 조금 보여줬다. 어제와 똑같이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어제 종가 기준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고 오늘 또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이틀 정도 사실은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일 퍼센트도 떨어지지 않은 거는 맞지만 이날 어제의 충격이 사실 가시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전세기가 출동을 하고 영국에서 얼마나 급했으면 전세기까지 동원해서 물품을 나르고 그게 이제 빙산의 일각이 돼서 수출이 얼만큼 많이 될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시위에서도 많이 폭등을 했었고, 그리고 시초에 사실 또 많이 올라갔었죠. 칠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서, 어, 드디어 폭등 하나 했더니만 그거를 어떤 식으로 정말 몇천 주씩 막 던지는 것을 보고 이야, 정말 올리기 싫은갑다. 이 주식 정말 어떤 짓을 해도 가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거든요, 어제. 근데 오늘 같은 경우 시초에 많이 떨어졌죠. 최고 지금 마이너스 삼 점 팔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정말 또 오늘 영상을 찍게 됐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 많이 힘들어 하겠고 손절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어, 했는데 그나마 다행스럽게 조금 올리면서 마무리가 됐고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개미들이 많이 던지면서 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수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을 한번 살펴보면 어제와는 다른 양상이죠. 물론 매매가 어제보다는 많이 이루어지진 않았지만은 외국인이 매수했고 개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어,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외국인이 주체인 것 같아요. 이 시즌은 외국인이 팔면 주가가 떨어지고 외국인이 사면 주가가 올라가는, 어, 외국인의 어떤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힘이 어, 씨젠의 비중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이 개인들이 최근에 많이 매물대가 많이 몰려 있고 많이 물렸죠. 최근에 호재도 많이, 어, 터졌고 사실 오미크론 확산도 많이 되고 국내에서도 계속적으로 다시 한번 팬데믹이 일어나고 지금 전세기까지 뜨는 와중에 그러면 당연히 실적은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너무나 쉬운 누구나도 알 수 있는, 어, 그런 재료다 보니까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매달린 것 같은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이렇게 하락 국면에 접어들면서 최근 분위기를 보니까 개인들이 이제 정말 많이 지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이제 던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개미들을 다 태우고 이렇게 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지쳐서 개미들이 정말 지쳐서 쓰러지고 뒤돌아보지 않겠다, 난 이 종목 다시는 쳐다보지 않겠다 라고 하는 그 시점에 이렇게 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어려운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어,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플러스 영 점 삼이 퍼센트로 마감이 됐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 영 점 삼오 퍼센트로 어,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특징 뉴스 살짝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 게이츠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미크론 삼 개월 안에 진정이 될 거고 내년에 코로나가 종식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미크론 전염력이 높긴 한데 어, 그리고 확진자가 급등해서 당장에 어떤 팬데믹이 일어날 수도 있다. 하지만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하죠? 마스크를 쓰고 모임을 피하고 백신 접종을 하면 종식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모두들 백신을 계속적으로 맞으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제 사 차까지 맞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나라들도 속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자, 빌 게이츠가 삼 개월 안에 어, 종식이 되고 내년에 종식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오미크론이라는 놈은 이제 도입부인 것 같아요. 이제 이 도입기에 접어든 어떤 질병인 것 같고, 아직 max를 찍지 않았는데 뭐 어떤 이유로 인해서 삼 개월이라고 얘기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백신에 대해서 너무 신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 추가 폭풍이 온다라는 뉴스 기사가 뜨면서 지금 유럽이 엄청나게 많은 확진자가 나오고 있고, 특히나 오십삼 개국 중에서 삼십팔 개국 중에서는 오미크론이 계속적으로 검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유럽 책임자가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도 부스터샷 맞아야 된다. 우리나라에서도 부스터샷 맞아야 된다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무조건 맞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백신을 백 퍼센트 맞추기가 사실은 힘들죠. 왜냐하면 백신에 대한 어떤 불신을 가진 사람들도 많을 뿐더러 사실 백신 맞고 또 사망하시는 분들도 나오기 때문에 어, 특히나 우리나라는 조금 덜하다 하더라도 외국에서는 이 백신을 강제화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오미크론 사망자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과거에 남아공에서 별거 아니다라고 했던 말들과 좀 다르게 사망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옛날에 메르스 사건 터졌을 때도 몇백 명, 천 명이 안 됐었죠. 한 이백 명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때도 세계가 난리였는데 지금 오미크론 퍼진 지 얼마 안 됐죠. 백이십구 명이 입원을 했고 열네 명이 지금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얘기했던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겠다라는 그 예측은 보기 좋게 틀렸다. 그래서 plan B, 영국에서도 plan B를 가동하고 계속적으로 진단검사를 하고 있고, 어, 백신 접종 권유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백신을 많이 맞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근데 지금 이스라엘에서도 보시는 것 같이 삼 차, 즉 부스터샷 외에 추가로 사 차 접종을 결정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모든 나라에서 지금 오미크론이 퍼지고 있긴 한데, 어, 이스라엘에서 백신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육십 대 남성이 또 사망을 했습니다. 영국뿐만이 아니라 사망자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사람들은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게, 어, 지금 이스라엘 정부에서 얘기를 하고 있다. 자, 이 사람은요, 백신을 일, 이 회까지 접종을 했는데 부스터샷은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 백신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전 세계에서 떠들 것 같고, 정부, 특히나 우리나라에서도 이 백신을 지금보다 더 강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차가 아니라 우리나라도 사 차, 오 차, 육 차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계속적으로 그렇게 맞아야 되는 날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정부에서도 오미크론을 대비해서 지금 비-, 비상 플랜을 가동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중등증 병상을 기존 만 개에서 이만 오천 개로 지금 확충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지금 위중증이 계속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앞으로 이, 어, 몇 단기적으로 이 코로나가 끝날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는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가 얘기했는 것과는 어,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전세기를 띄우면서까지 이렇게 씨젠이, 어, 급하게 유럽에 진단키트를 보내주는 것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에서 과거에 작년 사월쯤에 그렇게 한번 했었죠. 물론 그때는, 어, 진단키트가 이제 씨젠이 독점적으로 어떤 점유율을 높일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이슈도 있었고, 기대감, 그리고 실적에 대한 이슈가 있었죠. 정말 실적을 많이 낼 수가 있겠구나. 거기에 따른 어떤 기대감으로 폭등을 했다면, 지금은, 어, 실적을 가지고 과거처럼 이렇게 몇 배, 뭐 열 배 이상 갈 수는 없다라는 게 객관적인 생각입니다. 이 실적이 잘 나오면 본전이다. 그런 분위기인 것 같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실적이 아니라 비코로나, 비코로나 제품으로 안정적인 실적이 필요합니다. 안정적인 실적. 그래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사 분기 실적이 당연히 역대 최고로 나오겠지만 그 안에 점유율이 비코로나 제품이 얼마만큼 증가하는지를 우리는 계속적으로 그것을 관찰을 해야 되고, 그 와중에 이 제품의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든지 코스피 이전이라든지 엠앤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터져주지 않는다면 과거처럼 실적이 잘 나온다고 한들 이렇게 급박하게 폭등하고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바람은 지금 씨젠이 다들 알다시피 돈을 너무 잘 벌었기 때문에 유보율이 높고 지금 잉여 자금이 많습니다. 이 잉여 자금이 많다 보면 어찌됐든 세금으로 또 많이 내야 되는데 어, 이 세금을 내기보다는 배당률을 좀 높여주고 그리고 자사주 매입을 해서 소각해주는 그런 두 가지 행위만 해주더라도 주주, 주주들이 조금 더 장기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씨젠 관계자님들께서는 특히나 이제 주식 관리를 하기 위한 전문가를 채용했기 때문에 틀림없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식을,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 라고 지금 씨젠은 돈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무증을 한 번 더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은데 이 아무것도 안 한다라는 거는 회사 측에서는 주가 관리를 사실은 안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주가 관리가 사실은 좀 어, 쉽게 얘기해서 우리는 올라도 되고 안 올라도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사실은 조금 해봅니다만, 누가 뭐래도 이 회사가 돈을 잘 벌고 미래 비전이 있다라는 사실에는 어, 변함이 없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긴 호흡으로 가실 분들만 멘탈 흔들리지 않고 배당 받아가면서 그렇게 가실 분들만 사실은 버틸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어려운 종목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 오늘 하루도 멘탈 잡는 그런 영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뭐 댓글 보니까 또 이제 음, 씨젠에 대해서 특히나 이제 손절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조금 보이시고 그런 댓글들이 이제 하나 둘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만, 제가 희망회로라면 희망회로인데 결론적으로 개미가 등을 돌렸을 때 어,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면서 저는 그때까지도 삐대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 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